가루하고 물을 섞어 진흙처럼 만들어서 얼굴에 바르면 된다는 거지? 잘생겼는 다른 화학 첨가물 1도 없이 100% 천연 점토 가루로만 구성된 가성비 좋은 클레이 파우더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게 사는 방법의 용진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물과 섞어 얼굴에 진흙팩을 할 수 있는 나우푸드의 클레이 파우더입니다. 점토 광물의 일종인 몬모릴로나이트, 즉 천연 미네랄 규산염 100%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공 클렌징, 피부톤 개선, 독소 제거를 기대할 수 있어요. 3년 전에 처음 써보고 그 이후 좋아서 지금까지 5통 정도 사용했습니다. 그만큼 만족했다는 거죠. 가격은 영상 촬영일자 기준으로 아이허브에서 397g에 약 9,800원입니다. 1회 사용량인 1테이블스푼 15g당 약 370원 정도입니다. 종류는 그린 클레이와 레드 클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러피언 그린 클레이는 딥 클렌징을 통한 노폐물 제거, 해독이 필요한 중성, 복합성, 지성 피부 타입에 적합합니다. 모로코 레드 클레이는 해독, 모공 클렌징 및 피부톤 개선이 필요한 민감성 피부에 적합합니다. 1테이블스푼인 약 15g을 동일한 양의 물과 잘 섞어 진흙처럼 만든 뒤 민감한 부분과 눈을 피해 얼굴 전체에 바르고 15분 뒤에 씻어내면 됩니다. 가리니까 잘생겼어. 첫 사용 후 얼굴 자극이 조금 느껴지셨던 분들은 제품이 완전히 굳기 전에 씻어내는 게 좋습니다. 사용 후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개운하고 깨끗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러나 피부 자극을 받았다, 트러블이 일어났다는 사용 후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제품을 얼굴에 사용하기 전에 팔목의 소량을 발라 자신의 피부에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제품 사용 추가 팁입니다. 피부 컨디션에 따라 라벤더, 로즈힙, 호호바 등의 에센셜 오일을 두세 방울 함께 넣으면 건조한 사용감을 줄이는 것과 더불어 피부의 밸런스를 회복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클레이와 에센셜 오일의 조합 방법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적어둘 테니 참고하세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가성비 좋게 사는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